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자, 네.
자, 광주 씨 이제 앞에 있는 분들 빨리 소개해야겠죠?
어, 이제 눈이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먼저 중독이라는 노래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가수 정세윤 씨 모셨습니다.
저, 네. 오셨습니다. 우!
안녕하세요. <laughs>
선택이라는 노래로 아, 요즘 뭐 장안의 화제인 것 같아요. 가수 이승우 씨 모셨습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이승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 네, 아, 그러니까 중독, 네, 중독.
아유, 참 좋다. 노래 제목도 좋다. 중독, 선택. 어, 너무 좋잖아요.
자, 먼저 정세윤 씨부터 정식으로 이제 우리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큐.
안녕하세요. 세상 새 빛날 윤, 세상을 빛내는 가수 정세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정세윤,
오, 윤.
<laughs> 정세윤.
정세윤, 이승우 씨 인사. 세상.
네, 안녕하세요. 승우, 승우, 우리 승우. 가수 이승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 이렇게 간결할 수가.
아, 이거 잠깐만 박수를
승우, 승우,
네, 간결.
이렇게 쳐야 될 것 같아.
우리 승우.
<laughs> 세윤의 중독입니다. 함께 듣고 오실게요.
네, 네.
내 말 좀 들어봐요. 그만 좀 해. 너의 사랑이란 이런 거니. 그리움만 남겨둔 채 아니잖니. 미소 띠던 너의 모습 보이지 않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내겐 너만 너만 너만. 저 바닷가 모래알처럼 빼곡하게 채워진 너의 모습. 그리운 맘 보고픈 맘에 사랑 아닌 사랑이라도 좀
이야. 아니, 제가 지금까지 노래 들으면서 이렇게 숨을 죽여본 적이 없어요.
윤신의 여사님이 오셨나? 윤신의 여사님이 오셨나?
어. 자, 중독 정세윤 씨 노래 우리 들어봤고요.
아, 자, 네, 자, 또 이번에 뭐, 네, 어, 입에 또, 그쵸.
그동안 또 많이 기다리셨어요. 아, 이승우 씨. 목을 쭉 빼고, 아, 나는 언제? <laughs>
입에 거미줄은 안 쳤나 모르겠습니다.
아, 예, 너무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쵸.
아니, 아, 소개를 또
예, 지금
기억에 들었잖아요, 금방.
해야지.
아, 그 좀
그 다행이고 아직 안 했어. 표현을 어떻게 했냐면요.
제가 표현을 잘 했는지 뭐.
음.
흔들지 마. 제발 좀. 나를. 너 눈만 뜨면 우리는 사랑했잖아.
이승우 씨의 노래 선택 듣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와, 이거. 네.
사랑이 깊어진 후에 나를 닮은 너를 보았어. 사랑이 비껴간 후에 내 안에 너의 몸짓으로 음. 흔들지 마 제발 좀 나를. 눈만 뜨면 사랑했잖아. 갖고 싶다 너 하나만 갖고 싶어. 사노라니 사랑했고 운명처럼 다 주었다. 사노라니 보고 싶어 서너 달이 백년 같아. 한 걸음에 달려와줘 사람처럼 살고 싶다. 아, 언제라도 돌아와줘 너만 사랑할 테야. 흔들지 마 제발 좀 나를. 눈만 뜨면 사랑했잖아. 갖고 싶다 너 하나만 갖고 싶어. 사노라니 사랑했고 운명처럼 다 주었다. 사노라니 보고 싶어 서너 달이 백년 같아. 한 걸음에 달려와줘 사람처럼 살고 싶다. 아, 언제라도 돌아와줘 사노라니 사랑했고 운명처럼 다 주었다. 사노라니 보고 싶어 서너 달이 백년 같아. 한 걸음에 달려와줘 사람처럼 살고 싶다. 아무것도 필요치 않아 너만 사랑할 테야.
어, 오, 아니.
와, 박수 박수 박수.
아, 감사합니다.
아, 박수 박수부터 먼저 쳐야 돼.
네, 네. 아,
응.
아,
지금 노래 빠져가지고 지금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두 분이 바뀌었다.
예. 응.
지금 여기는 약간 감미로운 여성적인 보컬이 나오고 저기 씩씩한
네.
또 이렇게 중간에 아니 율동도 좀 있을
보컬이 나온단 말이죠.
아이, 그럼 웨이브, 웨이브가 좀
그쵸?
아, 좋아요, 좋아요.
아싸, 바로 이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이는 라디오를 보시는 분들이
아, 웨이브가 됩니까?
안 됩니다.
아, 됩니다. 자,
정세윤의 반박자.
네, 보이는 라디오 기대하세요.
산다고 산다고 사는 게 아니라고, 웃는 게 웃는 게 웃음이 아니라고. 빨라 빨라 너무 빨라 세월이 너무나 빨라. 반박자만 미쳐보세요. 반박자 쉬면 반박자 쉬면 세상이 꽃처럼 아름다워 보일 거야 보일 거야 즐거워 보일 거야. 세상이 즐거워 보일 거야. 쉬었다 가자 반박자만 세월아 너도 반박자만 반박자만 쉬어갑시다. 반박자만 반박자만 쉬면 반박자만 반박자만 쉬면 산다고 산다고 사는 게 아니라고, 웃는 게 웃는 게 웃음이 아니라고. 빨라 빨라 너무 빨라 세월이 너무나 빨라. 반박자만 미쳐보세요. 반박자 쉬면 반박자 쉬면 반박자 쉬면 반박자 쉬면 세상이 꽃처럼 아름다워 보일 거야 보일 거야 즐거워 보일 거야. 세상이 즐거워 보일 거야.
가자 반박자만 세월아 너도 반박자만 반박자만 쉬어갑시다. 반박자만 쉬어갑시다. 반박자 쉬고.
어, 깜짝이야.
쉬어갑시다.
아이고, 목이 쉬었어요. 반박자 쉬다가. 이승우 씨는 말씀은 없으시지만 할 건 다 해요. 옆에서 박수도 쳐주고 춤도 추고 막 그러면서.
소개할 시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음, 사랑.
이야.
시작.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사랑 그거 마음이더라. 네, 사랑은 마음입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간결했습니다.
아, <laughs>
단결승우.
음, 좋습니다.
세상에 그렇게 노래 듣겠습니다.
당연하죠.
네.
이승우의 사랑 그거 마음이더라 듣고 올게요.
네.
그렇게도 내가 좋으니, 그렇게도 내가 좋으니, 꽃보다 더 돈보다 더 좋으니, 살 만큼도 살아보았고 볼 만큼도 보았으면서 어찌 그리 내가 내가 좋으니, 사랑 그거 마음이더라. 나만 보는 마음이더라. 기가 막힌 운명 같은 것이더라. 눈에서 멀어질까봐, 마음에서 멀어질까봐, 사랑이다 사랑이라면 다시 또 태어나도 날 보세요. 아니 글쎄 눈물이 나서 날 보세요. 다시 또 태어나도 날 보세요. 아니 글쎄 사랑 그거 마음이더라.
아니 글쎄 글쎄 날 보세요. 아니 글쎄 글쎄 날 보세요.
사랑 그거 마음이더라. 나만 보는 마음이더라. 기가 막힌 운명 같은 것이더라. 눈에서 멀어질까봐, 마음에서 멀어질까봐. 사랑이다 사랑이라면 다시 또 태어나도 날 보세요. 아니 글쎄 눈물이 나서 날 보세요. 다시 또 태어나도 날 보세요. 아니 글쎄 사랑 그거 마음이더라. 사랑 그거 마음이더라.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잘한다.
이야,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감사합니다.
이승우.
우리 승우. <laughs>
네, 승우 승우 우리 우리 승우 이승우입니다. 네.
아,
네.
음.
나 이렇게 열창하는 가수 또 처음 봤어요.
행복을 드려보.